이천이십육 년형 AH-X 바이퍼호크 공격 헬리콥터는 차세대 전장 지배를 위해 탄생한 공중의 포식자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최신 스텔스 기술과 고성능 무장, 그리고 초고속 기동성을 결합해 기존 공격 헬리콥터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외형부터가 공포를 자아내는 날렵한 디자인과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한 스텔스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복합 소재와 경량화 티타늄 합금을 사용해 기체 강도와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엔진은 차세대 터보샤프트 듀얼 엔진 시스템을 채택해 최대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으며 고고도에서 안정적인 hovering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연료 효율과 출력을 동시에 확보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강화했으며 저소음 회전 날개 시스템을 통해 은밀 침투 작전에서 뛰어난 성과를 발휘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전방 장착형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을 기본으로 양측 날개에는 공대지 공대공 미사일, 로켓 포드, 그리고 정밀유도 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 다목적 hardpoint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페가수스 나인 유도 미사일은 최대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이동하는 지상 차량과 저속 비행기, 심지어 드론까지 요격할 수 있는 다기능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종석은 이인승 직렬 배치 구조로 조종사와 사수가 각각 독립된 디지털 글래스 콕핏을 사용합니다. 모든 비행 데이터와 전술 정보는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에이치엠디에 실시간으로 표시되며 음성 명령 시스템을 통해 비행 무장 조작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전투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상황 인식, 위협 분석, 최적 경로 추천, 무기 선택까지 자동으로 지원합니다. 이로 인해 조종사는 복잡한 전투 상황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방어체계 역시 최첨단입니다. 레이더 경보 수신기 알더블유알, 미사일 경보 시스템 엠더블유에스, 전자전 jamming 장비, 그리고 적외선 유인 플레어 발사기가 통합되어 위협이 감지되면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소형 드론 연동 기능을 추가해 AH-X 바이퍼 호크는 전투 중에도 정찰 드론을 발사해 적 위치를 파악하거나 함정 작전을 펼칠 수 있습니다. 운용 측면에서는 해상, 사막, 정글, 도시 전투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작전이 가능하며 공중 강습, 근접 항공 지원, 씨이에이에스, 대전차 임무, 대드론 방어, 심지어 전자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AH-X 바이퍼 호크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미래 전쟁 양식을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습니다. 최첨단 기술, 강력한 화력, 그리고 뛰어난 생존성을 갖춘 이 헬리콥터는 향후 수십 년간 세계 전장을 지배할 공중의 절대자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